맛있는 고구마로 만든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기업, 땅끝 햇살찬 영농조합법인을 소개합니다. 땅끝 햇살찬 영농조합법인은 이천십칠 년 행정안전부 인증 마을기업으로 선정되었는데요. 안전한 먹거리 생산은 물론 농업, 농촌의 새로운 가치와 희망을 담고자 노력하며 친환경 우수고장 땅끝 해남 지역의 대표 마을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땅끝 햇살찬 영농조합법인은 냉동 고구마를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고구마 말랭이, 고구마 양갱, 젤리, 카라멜 등 고구마를 원료로 한 다양한 제품을 꾸준히 개발 출시하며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특히 족보 있는 해남 고구마의 가문을 빛내기 위해 태어났다는 의미를 담은 가문의 영광이라는 브랜드를 걸고 특별한 노하우를 담은 맛있는 고구마 가공식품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가문의 영광 아이스 군고구마는 고구마 굽는 마을 땅끝 햇살찬 영농조합법인의 대표 인기 상품인데요. 고구마 한 개가 통째로 들어있는 가문의 영광 아이스 군고구마는 해남의 황토밭에서 해풍을 맞으며 자란 황토 꿀고구마. 그 중에서도 가장 맛있고 먹기 좋은 크기의 백오십 그램짜리 고구마만을 엄선하여 사용하는데요. 수분과 당도를 상승시키는 큐어링 과정과 한 달간의 저온 숙성 과정을 거친 다음 오븐에 노릇노릇 구워 영하 사십 도에서 급속 냉동시키는 정성 가득한 생산 공정으로 더욱 당도 높고 촉촉한 군고구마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연 해동하면 시원한 고구마 샤베트로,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데우면 따뜻한 군고구마로 먹을 수 있는데요. 특히 먹기 편한 종이 받침대와 스푼으로 차별화를 둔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가문의 영광 군고구마 말랭이도 있습니다. 해남의 꿀 고구마로 만든 달콤한 말랭이는 발색제, 보존료, 설탕 등 일체의 첨가제가 들어가지 않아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육십 그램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질 좋은 우리 농산물로 만든 초간편 영양 간식. 땅끝 햇살찬 영농조합법인이 만든 가문의 영광 아이스 군고구마와 고구마 말랭이를 만나보세요.